안녕하세요. 이석참바른병원 정용인 팀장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허리 아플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장요근에 대한 스트레칭입니다. 여러가지 장요근 스트레칭이 지금 나와 있지만 어, 런지 자세를 이용한 스트레칭이 가장 뭐 유명하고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근데 여-, 런지 자세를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때 허리가 꺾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장요근 스트레칭으로는 그렇게 유효하지 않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제가 생각한 스트레칭, 그 많이 써보고 있는데 가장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가 생각했을 때 런지 자세의 문제는 보통 런지로 장요근을 스트레칭 하게 되면 이런 동작을 하게 되는데, 이때 우리 허리의 lordosis가 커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장요근은 뭐 늘어날 수도 있지만 anterior tilt로 인해서 어, 이 뒤에 기립근이나 여러 허리 조직들이 어, 통증이 생긴 상황을 이 런지를 통해서 조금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허리가 꺾이지 않으면서 장요근 스트레칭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. 그거를 혼자 하기 위해서는 이런 동작이 있습니다. 런지 자세에서 팔, 어, 다리를 앞뒤로 쭉 찢어 놓은 상태고, 양손은 발 옆에 짚고 블럭이 있다면 조금 높이를 높여주셔도 좋습니다. 그 상태에서 뒤쪽 다리를 쭉 뻗어주는, 근데 다리를 뻗으면서 엉덩이가 휙 올라가게 되면 어, 장요근에 대한 자극이 많이 오지 않겠죠. 사실 이 자세를 취하는 걸로도 어느 정도 늘어나고는 있지만, 이 상태에서 대둔근으로 수축을 줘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주고 무릎을 조금 더 들어주는 느낌. 오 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서 수축을 유지하고 내려놓고, 내려놓고는 힘을 좀 빼주고, 다시 스트레칭 자세에서 무릎을 펴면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 오 초 정도 유지하고 내려주고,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하는 장요근 스트레칭을 알려드렸습니다.